MS Project 기능기본강의 7번째 의존관계 설정의 두 번째 강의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lag time, 즉 지연 시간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lead time, 선도 시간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관계 다이어그램과 네트워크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서로 간의 관계를 시각적으로 잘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lag time과 lead time을 살펴보겠습니다. Lag time은 지연 시간이고 lead time은 선행 시간이죠. 자, 우리가 아까 설정을 했던 관계 설정에서 한번 보시면 밑에 상세 정보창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세 정보창에 후속 작업 종류 다음에 보시면 간격이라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0D, 01 이렇게 돼 있죠. 여기를 제가 3이라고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3을 입력을 하시고 클릭을 해보시면, 자, 지금 3FS 플러스 3일 하고 자동으로 입력이 되죠. 자, 3일을 일을 하고 FS, 즉 3번 작업과 FS 관계인데, 자, 3일의 여유를 두고 시작을 해라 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3일의 여유를 가지고 시작을 하도록 표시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여기를 제가 마이너스 3을 입력해 볼게요. 자, 마이너스 3을 입력하고 다시 클릭을 해보시면, 자, 지금 작업 2가 3일인 3의 duration을 갖는데 3일을 선행을 해서 뒤에 작업을 해라 하니까 거의 같이 시작을 하게 되죠. 자, 이렇게 간트 차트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마이너스를 입력하시면 lead time, 선행 작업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날짜로도 입력을 하실 수가 있지만 또 퍼센테이지 입력도 가능합니다. 자, 작업 4와 작업 5의 관계를 한번 볼까요? 자, 작업 4는 4일의 duration을 갖고요. 작업 5는 6일의 duration을 갖는데요. 자, 이 작업 4 다음에 작업 4에서 자, 50%라고 제가 해보겠습니다. 50%라고 하시면, 자, 5 다음에 50%의 여유 시간을 갖고 그 다음 작업을 해라 라거든요. 이 50%는 지금 이 작업의 그 50%를 의미합니다. 즉 4일이기 때문에 50%면 이틀이 되겠죠. 그래서 이틀의 여유를 가지고 지금 시작을 해라, 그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가 2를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2일. 자, 간트 차트를 잘 보고 계시면, 자, 똑같죠? 간격이. 자, 2일을 하는 거나 플러스 50%를 하는 거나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50%를 해볼게요. 마이너스 50%를 하고 이렇게 해보시면, 자, 이틀 정도의 여유를, 그 선행 시간을 가지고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그 리드 타임과 lag time을 이용을 해서 작업의 지연과 그 다음에 당겨서 하는 선행 작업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설정한 관계들을 다이어그램 형태로 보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관계 다이어그램이라는 게 있고요. 네트워크 다이어그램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하단에 우리 상세 세부 정보 창에서요. 지금은 작업 세부 폼이라고 되어 있죠. 좌측에. 자, 여기를 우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여러 가지를 지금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 중에 보시면 관계 다이어그램이라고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해보시면, 자, 지금 준공검사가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준공검사 좌우로 지금 설정된 관계들이 다이어그램 형태로 지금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관계가 FS 관계다 라는 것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자, 다른 것도 선택해 보시면, 자, 선택된 작업을 중심으로 선후행 관계가 어떤 것이다 라는 것을 다이어그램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관계 다이어그램은요, 이렇게 그 작업 중심으로 선후행만 이렇게 보여주게 되는데요. 자, 네트워크 다이어그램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한번 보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기에 보시면 네트워크 다이어그램이라고 있죠. 물론 여기서 네트워크 다이어그램을 보실 수도 있어요. 방금 보신 곳에서 네, 네트워크 다이어그램 이렇게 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여기 창이 작으니까 이 창을 우리가 닫고, 자, 밑에 창을 닫겠습니다. 닫고 전체 창에서 한번 네트워크 다이어그램을 보겠습니다. 자, 이 네트워크 다이어그램은 이렇게 전체적인 그 관계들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표현을 해주는 것입니다. 자, 밑에를 좀 축소를 해볼까요? 자, 우클릭해서 확대 축소. 네, 50%만 해볼까요? 자, 보시면 이쪽 지금 좌측에 맨 상위 레벨에 요약 작업 WBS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옆으로 그 다음 레벨에 요약 작업 WBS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쭉 옆으로 개별 작업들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거는요, 요주의 작업, 즉 critical task가 되겠죠. 자, 그리고 하얀색은 일반 작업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갖다 대면 확대가 되죠. 자, 보시면 작업 이름이 나와 있고 시작과 아이디, 완료, 그 다음 기간, 자원에 대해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관계들을 다이어그램 형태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관계 네트워크 다이어그램입니다. 자, 여기서 또 우클릭을 해서 보시면요. 자, 상자 축소라는 게 있어요. 상자 축소를 눌러볼까요? 자, 눌러봤더니 자, 이렇게 전체적인 윤곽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기 이 상자 안에 표현된 거는 그냥 아이디만 지금 표현이 되어 있죠. 자, 조그만했기 때문에 많은 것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아이디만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자, 다시 확대를 해서 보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우클릭해서 보시면 상자 스타일을 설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클릭을 해보시면 자, 요주의 작업이라는 그 스타일은 이렇게 되어 있고, 야, 요주의 작업 제외, 그 다음에 중요 시점 이런 것들을 이렇게 표시를 했다라는 것들이 나와 있죠. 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보여지는 이 내용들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밑에 데이터 서식 파일에 보시면 표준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한번 WBS 바꿔볼까요? 자, WBS 바꾸시면 WBS의 어떤 정보를 담은 그런 형태로 내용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뭐 작업 누르시면 작업과 관련돼서 지금 진행 상황을 보여주는 내용들이 보여집니다. 자, 여기서 바꿀 수 있다는 거 보시고요. 일단 저희는 표준으로 해놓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또 우클릭해서 보시면 자, 레이아웃을 설정할 수가 있죠. 자, 모든 상자의 위치를 자동으로 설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수동으로 설정해 놓으면 그 상자의 위치를 조정을 하면서 모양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렬을 어떻게 할 건지, 자, 맞춤을 어떻게 할 건지, 자, 표시를 직각선으로 할 건지 일직선으로 할 건지, 화살표로 표시할 건지 연결 레이블 표시를 할 건지, 색깔 이런 것들을 다 여기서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레이아웃에서요. 자, 여기서 할 수 있다는 거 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자, 간트 차트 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그 관계 설정을 알아봤고 또 관계 설정을 다이어그램 형태로 보는 것을 살펴봤습니다.